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욱TV의 이수욱입니다. 게임 체인저 이수욱TV를 계속해서 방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대선 정국을 앞두고 계속 방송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도 지지율이 궁금해지겠죠. 지지율이 발표가 되는 중이기 때문에 JTBC 뉴스의 그 지지율 변화를 좀 보면은 이재명 후보는 정체되어 있고 윤석열 후보는 상승, 안철수 후보는 주춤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33.6%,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는 37.8%, 그래서 4.2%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물론 다른 여론조사에 의하면 뭐 한 2% 정도 내외로 좀 이제 차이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또 안철수 후보는 이제 10.1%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지율을 놓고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대선 정국을 보면은 가끔 말씀드리는 손자병법이랑 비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손자병법이 이제 그 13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3편에 1편은 계, 쉽게 얘기하면 이제 계획, 2편은 작전, 이것도 이제 작전 계획이죠. 3편은 모공, 이렇게 해서 1편, 2편, 3편은 이제 전쟁 계획인데, 물론 이게 전쟁은 아니지만 마치 이게 싸운다는 거, 경쟁한다는 거, 이런 거 자체를 하나의 그런 컨셉으로 이렇게 보자면 그렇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손자병법의 1편 개편에 보면은 여기서 유념할 점은 이제 전쟁을 하지 않고도 이기는 것이 최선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전쟁을 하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 없죠. 그런데 있었습니다. 존 F 케네디가 쿠바에 핵미사일을 배치하려는 구소련을 이렇게 물러나게 할 때 바로 그 겁을 줘가지고 이제 전쟁이다 이런 식으로 펼치니까 구소련이 그때가 이제 브레즈네프였을 겁니다. 긴급히 철수한 사례가 있죠. 그래서 그건 또 왜 그러냐면은 이 전쟁이라는 것이 엄청난 물자하고 병사가 동원되고 인명이 살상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손자병법의 앞편에도 개편, 또 작전 3편 모공편에 보면은 전쟁을 하지 않는 게 최선이다, 이런 내용이 있는 걸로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이 이제 개편과 작전편에서 보면 대선으로 보면 대선 조직을 양당에서 만들고 인사 배치를 했었죠. 그런데 너무 크다, 거대하다 여러 가지 비난을 받고 최근에는 이제 컴팩트하게 전부 이렇게 바뀐 걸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일반 그 국회의원들은 이제 현지에 내려가서 선거운동을 하고 이 선거대책본부 위주로 그 경쟁을 하고 있는 이런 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4편, 5편, 6편을 보면은 4편은 형, 5편은 세, 형세편입니다. 6편은 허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형세편을 보면 제가 가끔 예를 많이 드는 게 이충무공이 이순신 장군이 이제 왜군과 싸울 때 말입니다. 그 울돌목에서 이제 일전을 치를 때 보면은 울돌목에 소용돌이 물이 이렇게 친다 이거죠. 우리가 이제 그 영화에도 이렇게 나오는데 울돌목에 보면 막 소용돌이 치는 물이 있는데 이 물로 이제 적을 왜군을 이쪽으로 또 유인을 해서 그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물론 우리는 뭐 13척이니 이렇게 해서 판옥선이 얼마 되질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쫙 일자진 또는 일자진을 쳤다가 학익진이 돼서 날개를 펴듯이 적을 감싸 안아서 방식을 썼는데 형을 만들고 어떤 그 형태를 만들고 그 형태라는 것이 이제 군비가 될 수도 있고 병참 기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전 계획에 의한 모든 물자들이 이 형에 해당됩니다. 병사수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가 세라는 거는 어떤 그 시기가 왔을 때 타이밍이 왔을 때 일거에 적을 무찌르는 또 어떻게 라이벌의 허점을 노려서 일거에 쓰러뜨리는 이런 것들이 이제 4편, 5편, 6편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 위에 이제 7편, 8편, 9편을 보면은 군쟁, 구변, 행군, 지형, 구지, 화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대개 이제 어떻게 지형을 이용한다든가 날씨를 이용한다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행군을 어떻게 해서 배치를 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대개 이제 해당이 되는데 또 화공이라는 건 이제 적벽대전 같은 데 보면은 조조의 군사들이 이렇게 큰 그 강물을 따라 들어오는데 그거를 제갈공명이 날을 확인하고 해서 이제 볏짚으로 화살을 쏴서 불을 내서 결국은 화공으로 승리하는 걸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과 똑같습니다. 같은 내용인데 지금 현재는 어떻게 했느냐? 지금은 이제 미사일이라든가 이제 핵미사일을 가지고 지금 각축전을 벌이지 않습니까? 각국에서. 우리는 그 중에 이제 북한이 하도 가까이 있는 바람에 지금 여러 가지 그 미북 관계도 좀 복잡하고 이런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뭐 계속해서 미사일도 쏜다 그러니까 참 이거 진짜 이 안보 상황은 여야 가릴 거 없고 단단히 지키지 않으면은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윤 후보와 이재명 후보 간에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보면은 결국은 SNS 군단이 상당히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페이스북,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유튜브, 그 다음에 블로그, 트윗, 뭐 엄청나게 너무 요새 많아가지고 종류도 헤아릴 수가 없는데 이런 그런 SNS를 활용한 그런 보병전, 이런 것들이 포병전이 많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가령 이제 오늘 이렇게 빅데이터로 잡힌 내용만 봐도 윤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 추진 관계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보면은 이 안철수 후보 측의 김동철 의원, 그 다음에 윤 후보 측에는 이신범 전 의원이 나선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이것이 이제 자꾸 이렇게 뭐 이렇게 언론지상에 오르내리다 보니까 이신범 전 의원의 경우에는 이제 취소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최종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취소 통보를 해서 이게 취소될 듯한데, 이게 이제 이분은 아마 그런 이런 거에 너무 포커싱 되기는 좀 버겁다 이런 의미이신 것 같고요. 여기가 아마 통합과 전환이라는 그 시민단체에서 이렇게 추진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런 점에서 조금 이제 단일화에 관한 토론이 지금 약간 또 이제 이렇게 지척거리는 그런 상황으로 좀 무속인 논란에 대해서는, 이 무속인 논란에 대해서는 뭐 쌍방간에 조금씩 결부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속 이거 한다고 해서 그게 무슨 그 무속인이라 이런 건 아니고, 뭐 점을 하나 본다고 해서 무속인입니까? 무속인과 관련됐나요? 그렇진 않다 이런 얘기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속인 논란은 그렇게 뭐 쌍방간에 그렇게 큰 그 효과를 내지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 듭니다. 그 다음에 이 뉴스 빅데이터로 보면은 이제 이런 내용이 있죠. 이제 대장동 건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해서 그 뉴스가 끊이질 않는데요. 초과이익 환수 조항에 대해서 실무자가 이제 이렇게 오라고 해서 갔더니 질책을 당했다. 그래서 그 질책 당한 다음에 상당히 큰 질책을 받았던 것이 또 이렇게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그 이 후보의 경우는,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 대선이 끝나면 이제 감옥에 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 다음 날 오늘이죠. 그러니까 오늘은 본인 자기 얘기는 아니다 뭐 이렇게 해서 <laughs> 좀 약간은 좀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두산그룹의 특혜 의혹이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병원을 짓겠다고 했는데 장기적으로 방치를 하니까 했다가 또 용도 변경을 하고 뭐 이런 상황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거 방치를 하게 되면 이행부담금을 내야 되고 뭐 이런 건데, 이게 이제 기업 특혜 아니냐라고 이제 야당에서 이제 꼬집는 것이죠. 그러한 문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 이제 성남시, 자기의 인생 뭐 고향인 성남시에 가서 자기 어머니 이야기라든가 또 집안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는 더 이제 해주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막 오열을 하고 막 울고 그랬던 모양입니다. 본인의 감정이 얼마나 복받쳤으면 그렇겠습니까? 그게 어찌 보면은 또 이렇게 가족권을 너무 물고 늘어지는 것도 쌍방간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공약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송영길 그 대표는 드디어 쇄신 방안을 발표했다. 586 그 의원들이 임명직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고, 또 윤미향, 이상직, 박덕흠 의원들에 대한 제명 처리는 빨리 서둘러서 하겠다. 자신도 이제 국회의원에 불출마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보선이 있는데 종로, 뭐 안성, 청주, 상당 이 부분에서 후보를 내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쪽 이제 공약으로 얘기하자면은 지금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 이제 주택을 더 많이 줘서 부동산을 더 잘 해서 관리를 해서 뭐 주택을 많이 줘서 이렇게 혜택을 주겠다. 또 이쪽 윤석열 후보는 외교 안보 공약도 내놨죠. 평화 프로세스를 가동을 해야 된다. 아마 그 설 연휴 전에는 그 경제사법 분야 발표할 그런 그 공약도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뭐 이렇게 몇 가지 사항을 그 손자병법과 비교해서 한번 풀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쌍방간에 너무 그 이제 그 가족에 대한 공격은 쌍방간에 이렇게 상처를 서로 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자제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